단돈 천 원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연골을 지키는 비법. 오늘 제가 이 모든 비밀을 아낌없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시작부터 아주 단호한 말씀 하나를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 무릎이 아프다고 무작정 병원으로 달려가 비싼 주사를 맞거나 덜컥 수술부터 예약하는 행동은 이제 제발 멈춰주세요. 이건 마치 불이 났는데 소화기를 찾을 생각은 않고 다 타버린 가구만 새로 바꾸려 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잡지 않으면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여러분의 무릎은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분이 계십니다. 올해로 칠십오 세가 되신 박수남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박 어르신은 동네에서 알아주는 운동광이셨습니다. 특히 매주 주말이면 배낭을 메고 전국의 명산을 누비던 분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산에서 내려올 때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평지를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셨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는 마치 무릎 사이에 모래알이 꽉 끼어 사그락거리는 것 같은 통증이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박 어르신은 그렇게 좋아하시던 등산을 포기하셨습니다. 친한 친구들이 산에 가자고 연락이 와도 다리가 아파서 못 간다는 말을 하기 싫어 전화를 피하기까지 하셨습니다. 나중에는 집 앞 슈퍼마켓 가는 것조차 겁이 나 하루 종일 텔레비전 앞에만 앉아 계셨죠. 몸이 아프니 마음까지 우울해져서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는 이미 삶의 활력을 완전히 잃으신 상태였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제 본인이 영영 못 걷게 되는 건 아닌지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물으셨습니다. 이건 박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매년 퇴행성 관절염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수백만 명에 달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가운데 네 명 중 한 명은 이미 심각한 무릎 통증을 겪고 계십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박수남 어르신은 저와 함께 삼 개월 동안 어떤 특별한 노력을 하셨고 지금은 다시 배낭을 메고 가벼운 산책로 정도는 거뜬히 걸으실 만큼 좋아지셨습니다. 그 비결은 수백만 원짜리 수술도 이름도 생소한 비싼 수입 영양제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 시장이나 마트에서 단돈 천 원이면 구할 수 있는 아주 흔한 가루 한 봉지였습니다. 에이, 선생님, 겨우 천 원짜리 가루가 어떻게 내 무릎을 낫게 합니까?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명백히 증명된 사실입니다. 영국과 캐나다의 유명 대학교 연구진들이 수년에 걸쳐 밝혀낸 놀라운 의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특정 성분이 우리 몸속의 염증 공장을 멈추게 하고 연골을 보호해 준다는 것이죠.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그 기적 같은 가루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내 몸속에 쏙쏙 흡수되어 무릎 통증을 싹 사라지게 만드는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박 어르신이 매일 집에서 실천하셨던 무릎에 천연 보호대를 입혀주는 아주 간단한 운동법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박수남 어르신처럼 다시 활기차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에 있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희망이라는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그 다짐이 건강한 무릎을 만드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수남 어르신의 삶을 바꾼 그 놀라운 비법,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어르신의 무릎을 다시 춤추게 했던 그 첫 번째 비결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매일 아침 식사를 마치자마자 한 스푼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여러분의 연골을 살리는 엄청난 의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왜 하필 아침 식사 직후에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뜨거운 물에는 절대 타서 먹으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규칙은 식사가 끝나자마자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몸에 좋다는 영양제를 아무리 챙겨 드셔도 효과를 못 보셨다면 그건 흡수율 때문입니다. 들깨 속에 들어있는 핵심 성분인 오메가삼 지방산은 이름 그대로 기름 성분입니다. 우리 몸이 기름을 제대로 흡수하려면 마치 비누처럼 기름을 잘게 쪼개주는 소화액이 필요한데요. 그게 바로 간에서 만들어지는 담즙입니다. 이 담즙은 여러분이 음식을 씹고 삼켜서 위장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 비로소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몸에 좋다고 해서 아침 공복에 들깨가루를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이 귀한 영양소를 받아들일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까운 귀한 영양소를 그냥 하수구에 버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식사 직후에 드시면 담즙이 들깨의 기름 성분을 아주 잘게 쪼개서 우리 장벽으로 쏙쏙 스며들게 도와줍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빈속에 먹을 때보다 식사 후에 먹을 때 흡수율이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까지 차이가 납니다. 같은 한 스푼을 먹어도 식후에 먹어야 내 무릎으로 가는 영양분이 세 배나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으로 꼭 지키셔야 할 것이 바로 온도의 비밀입니다. 박수남 어르신께 제가 신신당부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들깨가루를 절대로 팔팔 끓는 국이나 찌개에 넣어서 드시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들깨가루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이나 두유에 타서 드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들깨 속의 오메가삼는 열에 아주 취약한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섭씨 육십 도 이상의 열이 가해지면 이 착한 기름은 순식간에 성질이 변해버립니다. 의학적으로는 산패된다고 표현하는데 쉽게 말하면 기름이 상해버리는 것입니다. 썩은 기름을 먹는 것은 보약을 먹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몸속에 염증을 더 일으키는 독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 뜨거운 국물에 들깨가루를 듬뿍 넣어 드시면 고소한 맛은 좋을지 몰라도 여러분의 무릎 염증을 잡아주는 효능은 이미 다 파괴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을 댔을 때 기분 좋게 따스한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박 어르신도 처음에는 고소한 들깨탕을 좋아하셨지만 제가 이 원리를 설명해드린 후에는 반드시 식후에 미지근한 두유에 타서 드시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들깨가루를 고르실 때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마트 매대에 오래 진열된 것보다는 번거로우시더라도 동네 방앗간에서 갓 빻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집에 가져오자마자 바로 냉동실로 직행해야 합니다. 들깨는 껍질을 벗기고 가루가 되는 순간부터 공기와 만나 상하기 시작합니다. 상온에 두면 며칠만 해도 그 귀한 영양소가 변질될 수 있습니다. 냉동실의 차가운 온도는 이 산패 과정을 최대한 늦춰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드실 때마다 한 스푼씩 꺼내서 쓰시고 바로 다시 넣어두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무릎 건강을 결정짓습니다. 여러분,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무릎이 아파서 집 밖에도 못 나가고 계시는 친구분이나 이웃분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오늘 배우신 이 들깨가루 섭취법은 정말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최고의 관절 보약입니다. 이 귀한 정보를 여러분만 알고 계시지 말고 지금 바로 주변 분들에게 영상 링크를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걸을 수 있다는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들깨가루가 우리 몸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무릎 염증을 청소하는지 그 놀라운 항염 작용의 원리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명쾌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무릎 관절을 살리고 싶다면 비싼 돈 들여 해외 직구로 생선기름 영양제 사서 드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변 방앗간에서 단돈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들깨가루 한 봉지가 여러분의 관절 염증을 잡는데 훨씬 더 강력하고 확실한 대안이 됩니다. 왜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지 그 충격적인 영양 수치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흔히 오메가삼 지방산 하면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가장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식품 영양학적 데이터를 자세히 분석해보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옵니다.
연어 백 그램 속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양은 약 삼 그램 정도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흔히 먹는 들깨 백 그램 속에는 무려 이십오 그램의 오메가삼가 들어있습니다. 단순하게 계산해봐도 들깨가 연어보다 무려 여든 배 넘게 많은 오메가삼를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고등어와 비교해도 여덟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박수남 어르신도 처음에는 제 말을 듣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선생님, 그럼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그 비린내 나는 비싼 영양제보다 이 고소한 들깨가루가 훨씬 낫다는 말씀인가요? 하고 몇 번을 되물으셨습니다. 맞습니다. 들깨 속에 들어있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일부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라는 아주 귀한 영양소로 옷을 갈아입습니다. 여기서 이피에이는 여러분의 붓고 아픈 무릎 속에서 마치 소방차 같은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관절염이 생기면 관절 안쪽에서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무서운 염증 물질들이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데요. 이 녀석들이 불꽃처럼 연골을 갉아먹고 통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이때 이피에이가 출동하면 이 염증 불꽃들을 하나하나 잠재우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다면 함께 만들어진 디에이치에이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여러분, 디에이치에이는 주로 두뇌 건강에만 좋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관절 건강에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피에이가 관절에 불을 끄는 소방차라면 디에이치에이는 불이 꺼진 뒤에 무너진 건물을 다시 튼튼하게 보수하는 공사 감독님 같은 역할을 합니다. 혈액을 맑게 해서 영양분이 관절 구석구석까지 잘 전달되게 돕고 연골 세포의 수명을 늘려주는 데 기여합니다. 즉 이피에이가 통증을 잡아주고 디에이치에이가 관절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주는 환상의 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천십이 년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오메가삼를 꾸준히 섭취한 환자들은 아침마다 겪던 관절의 뻣뻣함이 줄어들고 부종과 통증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 캐나다 구엘프 대학교의 연구에서도 오메가삼가 우리 몸 전체의 만성염증 지표를 낮춰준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보약도 주의 사항을 모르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위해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고 계신 어르신들은 들깨가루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오메가삼는 피를 맑고 묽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이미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이 들깨가루를 너무 많이 드시면 작은 상처에도 피가 잘 멎지 않거나 몸에 멍이 쉽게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하루 한 스푼 이하로 양을 조절하시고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최소 이 주 전에는 섭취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한 내 무릎 통증이 단순한 퇴행성 관절염인지 아니면 다른 손상인지도 잘 살피셔야 합니다. 만약 계단을 내려갈 때 유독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거나 무릎에서 딱 소리가 나면서 갑자기 다리가 펴지지 않는 잠김 현상이 있다면 그건 연골이 아니라 반월상 연골판이라는 조직이 찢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들깨가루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들깨가루의 밍밍함을 없애려고 꿀을 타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 그냥 드시거나 무가당 두유에 타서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박수남 어르신은 이 원리를 이해하신 후부터는 본인이 먹던 복잡한 영양제들을 하나씩 정리하고 이 정직한 들깨가루 한 스푼에 집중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제는 불필요한 곳에 돈 쓰지 마시고 우리 땅에서 자란 이 귀한 천연 보약을 믿어보십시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관절 건강에 큰 힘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유익하고 정직한 건강 정보를 준비하는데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순서입니다. 박수남 어르신이 실제로 어떻게 하루를 보내며 무릎 건강을 되찾으셨는지 그 구체적인 일과표를 여러분께 그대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시간표대로 딱 삼 개월만 따라해 보십시오. 기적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박 어르신은 아침 일곱 시에 기상하셔서 평소처럼 식사를 하셨습니다. 밥 한 그릇에 된장찌개, 그리고 나물 반찬 위주의 소박한 밥상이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비결이 나옵니다. 식사를 마치자마자 주방 냉동실에서 들깨가루를 꺼내셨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둔 미지근한 두유 한 컵에 들깨가루 한 스푼을 듬뿍 타서 천천히 드셨습니다. 물보다 두유나 우유에 타서 드시면 들깨 특유의 고소함이 배가 되어 훨씬 편하게 넘길 수 있다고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아침 여덟 시가 되면 박 어르신은 거실 소파에 앉아 아침 뉴스를 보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냥 앉아만 계신 게 아닙니다. 제가 알려드린 무릎 경호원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한쪽 다리를 일직선으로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오 초 동안 버티는 동작입니다. 이걸 양쪽 번갈아 가며 열 번씩 총 삼 세트를 하셨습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겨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인데 이 동작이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해서 천연 보호대를 만들어주는 핵심 과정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즐기셨습니다. 무리하게 뛰거나 빠르게 걷는 게 아니라 집 근처 평지를 천천히 이십 분 정도만 걸으셨습니다.
이때 핵심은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의 편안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식사 후에는 계단 오르기를 실천하셨습니다. 박 어르신은 아파트 삼 층에 사셨는데 올라갈 때는 반드시 계단을 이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내려올 때는 무조건 엘리베이터를 타셨다는 점이죠. 계단을 내려가는 동작은 무릎 연골에 체중의 몇 배나 되는 충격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 여덟 시 드라마를 보실 때 다시 한번 소파에 앉아 다리 펴기 운동 삼십 회를 하시는 것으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셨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 같지만 이 꾸준함이 박 어르신의 연골을 살리는 힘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들을 모아 명쾌하게 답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왜 하필 식사 직후에 들깨가루를 먹어야 하는가입니다. 아까 제가 담즙산 이야기를 드렸죠? 우리 몸의 소화 효소들은 음식이 들어왔을 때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특히 오메가삼 같은 지용성 영양소는 기름 성분을 분해하는 리파아제라는 효소와 담즙산이 있어야만 장에서 효과적으로 흡수가 됩니다. 공복에 드시면 이 효소들이 나오지 않아 그냥 변으로 배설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 꼭 식사 직후에 드셔야 효과를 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더 많이 먹으면 더 빨리 좋아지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오메가삼는 하루 권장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들깨가루 한 스푼이면 성인에게 필요한 하루치 오메가삼를 충분히 채우고도 남습니다. 너무 과하게 드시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피가 너무 묽어져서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과유불급입니다. 하루 한 스푼이면 충분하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계단 내려갈 때 유독 아픈데 이것도 들깨가루로 해결되느냐는 질문입니다. 이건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단 내려갈 때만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진다면 단순 퇴행성 관절염보다는 반월상 연골판 손상의 가능성이 큽니다. 연골판은 뼈 사이에 완충작용을 하는 조직인데 이게 찢어지면 특정 각도에서 극심한 통증이 옵니다. 들깨가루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소방차 역할은 하지만 찢어진 조직을 붙여주는 수술 도구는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체하지 말고 정밀 검사를 먼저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을 지금 바로 실천하실 분들은 댓글에 실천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댓글창에서 같은 고민을 나누는 분들끼리 서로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를 건네주시면 어떨까요?
혼자 하면 힘들지만 함께하면 삼 개월은 금방 지나갑니다. 여러분의 실천 의지가 담긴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강의의 마무리를 지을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박수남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들깨가루와 다리 운동의 기적을 말씀드렸는데 혹시 머릿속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세 줄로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식사를 마친 직후에 미지근한 물이나 두유에 들깨가루 한 스푼을 타서 드십시오. 둘째, 들깨가루는 반드시 방앗간에서 갓 빻은 것을 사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육십 도 이상의 열을 피하십시오. 셋째, 매일 텔레비전을 보면서 다리 쭉 펴기 운동을 육십 회에서 구십 회 정도 꾸준히 하십시오. 이게 전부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박수남 어르신이 삼 개월 만에 다시 배낭을 메고 집 앞 산책로를 활기차게 걸으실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이 사소한 습관의 힘이었습니다. 박 어르신이 지난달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 그 밝은 표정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세상이 다 끝난 것 같은 얼굴로 지팡이를 짚고 들어오셨는데 이제는 지팡이 없이도 성큼 걸어 들어오셔서 손주들과 공원에 다녀왔다고 자랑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무릎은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관절이 아닙니다. 무릎은 여러분이 가고 싶은 곳에 가게 해주고 보고 싶은 사람을 보게 해주는 자유의 상징입니다. 무릎이 아파서 집에만 계시면 몸만 병드는 게 아니라 마음도 함께 병들게 됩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이 약이나 주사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몸이 가진 스스로의 치유 능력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깨가루라는 훌륭한 연료를 넣어주고 운동이라는 정성 어린 관리를 더해주면 여러분의 무릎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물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질환이 있거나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진단이 우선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초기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이 그 어떤 비싼 보약보다 나을 것입니다. 나이 들면 당연히 아픈 거라고, 이제는 등산도 여행도 다 끝난 거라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박수남 어르신도 칠십오 세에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내일 아침 방앗간에 들러 고소한 들깨가루 한 봉지 사오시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의자에 앉아 계신다면 다리를 한번 시원하게 쭉 뻗어 보십시오. 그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무릎이 다시 젊어지고 여러분의 일상이 다시 활기로 가득 차기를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이 건강한 정보를 널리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배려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주치의가 늘 함께하겠습니다.